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단원 소리의 성질 네 번째 시간입니다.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를 어떻게 이용할까요? 과학책 구십팔에서 구십구 쪽, 실험 관찰은 오십이 쪽입니다. 오늘은 팬플룻과 실로폰을 이용하여 실험할 예정이에요. 오늘의 배움 순서입니다. 오늘은 소리의 높고 낮은 정도를 소리의 높낮이라고 설명해 보기 위해 먼저 팬플룻을 이용해 소리의 높낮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어요. 다음으로 실로폰으로 소리의 높낮이를 비교해 보고 이 둘의 공통점을 찾아 소리의 높낮이란 무엇인지, 우리 생활 속에서 높은 소리를 이용한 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 팬플룻으로 비교하기입니다. 팬플룻에서 나는 음을 듣고 소리의 높낮이를 비교해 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팬플룻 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실험 관찰 오십이 쪽의 일 번에 기록해주면 된답니다. 관이 짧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차례로 소리를 들려주도록 하겠어요. 소리의 높낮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표시해주세요. 네, 높은 소리가 날 때 관의 길이는 어땠나요? 맞아요. 높은 소리가 날 때는 관의 길이가 짧았네요. 반면 낮은 소리가 날 때는 관의 길이가 맞습니다. 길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에는 실로폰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어요. 실로폰의 음판을 치면서 소리를 비교해 봅시다. 먼저 실로폰의 긴 음판에서 짧은 음판 순서대로 치면서 소리를 비교해 볼게요. 다음으로 실로폰의 짧은 음판에서 긴 음판 순서대로 치면서 소리를 비교해 보도록 해요.
네, 높은 소리가 날 때 음판의 길이는 어땠나요? 맞아요. 높은 소리가 날 때 음판의 길이는 짧고 낮은 소리가 날 때 음판의 길이는 맞습니다. 길다는 걸 알 수 있었네요. 소리의 높낮이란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의 교과서 구십구 쪽을 함께 읽어볼까요? 소리의 높고 낮은 정도를 맞아요. 소리의 높낮이라고 합니다. 팬플루트의 관과 실로폰의 음판은 길이에 따라 소리의 높낮이가 다릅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 음악을 연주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관현악단과 여러 사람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합창단은 악기와 사람이 내는 소리의 높낮이 등을 이용해 공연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악기는 소리의 높낮이를 이용하거나 소리의 세기를 이용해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도록 만들어진 도구죠. 그렇다면 우리 생활 속에서 높은 소리를 이용한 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잠시 생각을 해보고 적어봅시다. 맞아요, 여러분. 높은 소리를 이용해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들도 있죠. 또 불이 난 것을 알리는 화재 경보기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위급한 환자가 타고 있는 것을 알리는 구급차의 경보음도 높은 소리를 이용한 예겠죠. 보통 이렇게 위험을 알리는 소리는 높은 소리와 큰 소리를 이용해요. 높은 소리를 내서 주의를 집중시키거나 불안감을 느끼게 해서 사람들이 위험을 느끼게 해주고 큰 소리를 내므로써 위험을 알리는 소리를 멀리까지 전달하는 거죠. 여러분은 또 어떤 것들을 적어주었나요?
여러분, 오늘도 모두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